감김대 빨리 가야 돼 우리.
음. 리필 해드렸어요 먼저.
불타는 자연의 군대.
커피 두 개 빨기 잘했다.
전 일단 깔려있고 띄웠고 이제는 다른 분들 잘라주셔야 되고 없어졌고 미리 성장자가 준비하시고
미리 빠지셔야 돼, 밀리.
분노의 돌진. 이글거리는 가시.
없어졌고
이거 나사형 바닥 피해주세요.
가고 있습니다.
이글거리는 은결체.
보조 두 개 들어갔어요.
럴커 위치 럴커 위치 좀 알려주세요.
럴커 여기 있어요.
확인, 확인, 확인.
분노의 돌진.
도넛 지울게요. 이거 도넛 지우고 반대쪽으로 갈게요, 마이님.
어, 앵무님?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앵무님?
이수왕 자를 준비하시고 자를 준비하시고 지금 잘라주세요.
그슬린 이글거리는 가시.
나이스. 딱 좋아요 지금.
이글거 분노의 돌진.
정신고리.
영원한 불길.
정신고리.
일, 이, 육십구, 칠십, 십오 초 많이 남았어요.
이글거리는 가시. 이글거리는 은결체.
희망의 상징.
자, 들어오시고
경로의 불지옥.
대마지. 대마지.
자,
분노의 돌진.
붙여주시고 돌진 혹시라도 돌진 조심하시고.
돌 뽑아야 돼요.
불타는 자연의 군대.
전 깔려있고
이글거리는 가시.
다음 제가 한 번 더 띄울 거고 띄웠고 이제 미리 원거리 분들 해주셔야 되고 예, 미리 빠지시고.
밀리 빠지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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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일도 없어요.
분노의 돌진.
어, 씨,
이글거리는 은결체.
어, 금지.
어는 진짜 금지야.
응, 진짜 좀
죽을 것 같으면 어 하지 말고 그냥 죽어요. 부활하시면 돼.
바닥 성장점화.
좀
우리 이제 출동하면 될 것 같아요.
밀리분들은 이게 없어지자마자 바로 뿌리셔서 때리러 바로 가시고.
자결하는
미리, 미리 나가, 미리 나가.
일 초 끝났어. 딜.
분노의 돌진.
우리 딜. 이제 하나 지워줄 거예요. 이거 엄청 널널하네요. 많이 지우셔도 될 것 같아요.
그슬린 가시덤불.
힐 해주시고.
이글거리는 가시.
바닥.
아, 여기, 여기 어허.
분노의 돌진.
돌진 끝나면 전발. 돌진 받고.
자, 뿌리 힐. 뿌리 여기, 뿌리 여기 있어요.
예, 지금
들어오실 준비. 냄드도
준비.
이거 꺼, 끊어, 끊어, 끊어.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야 돼.
들어와요.
이거 끌려 들어왔 방금.
뭔가 납치된 것 같은.
아니, 지금 빨리 안 한다고 끌려 들어왔는데.
네.
이거 버프 한 번씩 돌려주세요.
침 발바닥 있네.
발바닥 있네.
보이세요?
자, 쫄 뽑아야 되니까 붙어요.
불타는 자연의 군대.
바닥 와요.
있고 띄울 거고.
끄는 거 많아요? 진강 끄는 거 많아요? 괜찮아요.
원발분 해주셔야 되고.
밀리 빠지시고 밀리.
밀리는 빠지고.
밀리.
어, 오케이. 이게 없어졌고 밀리분들 청사동안 계속 깔고.
밀리.
어, 금지.
아, 너무 아프다.
이글거리는 가시.
자, 뿌리 나오니까 출발할까요?
갑시다.
가볍 뿌리.
와, 이거 널널하다.
분노의 돌진.
아우라니 엄마.
뿌리 어디죠? 뿌리 찾았고.
찾았어요.
냄드 치시면 돼요. 냄드 삼십칠 퍼센트 기억하세요.
이거 쫄 한 마리만 더.
단계 전환.
사이살 쳐요, 사이살 쳐. 한 번 더 보냈다 와야 돼 우리.
이글거리는 가시.
살살, 살살.
컷.
살살.
딜컷.
잠깐만, 딜컷.
그쵸?
자, 딜컷.
어차피 빠져요, 딜컷 해.
무슨 드셔주셔야 됩니다.
제가 하나, 저, 저 먹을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우라니.
보고.
이거 예전에 한 번 더 해주실래요? 아까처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끈길 좀.
그냥 비벼봐요.
아니, 아니, 그냥 이거.
아, 어디, 어디, 어디야, 비벼, 어디야. 자, 비비고 있어.
자, 빨리 비벼요.
빨리.
예, 빡딜, 빡딜.
자, 이제 냄드 딜, 냄드 딜, 냄드 딜.
이글거리는 가시.
다시 보나?
다시 조심하시고.
다시 먹어줘요, 구슬. 어떻게든 먹어줘요.
먹어줘, 제발 먹어줘.
제발 먹어줘.
오케이, 됐다. 생존기 올려, 개인 생존기 다 올려.
살긴 살아야
에너지. 에너지.
베스트야, 베스트. 완전 베스트.
다, 다, 살았어. 다 살았어, 다 살았어. 물약, 물약, 물약.
물약 드시고.
물약, 물약 먹어요.
전발 하나 있는 거 좀 이따 탱한테 쓸 거고.
단계 전환.
탱한테 쓸 거고. 다른 분들 절대 죽으면 안 돼.
자, 바닥.
있는 거.
원거리.
떨어지는 잿불.
이거 내가 밟을 거예요.
저희도 보시고.
오케이, 바닥은 완료.
이글거리는 역류.
자, 좀 매즈 할 준비하세요. 랜드 기준이에요.
여기, 오케이.
잿빛 구름.
왼쪽 거 제가 머리 왼쪽, 머리 왼쪽.
확인. 가서 매즈를 급하게 할 필요도 없어요.
잠깐 나가서 침을
가서 네, 나가고
떨어지는 잿불.
좀 해주시고.
바닥.
하나 밟고 있어요.
오케이, 저 들어갈게요, 안으로.
매즈 풀렸다. 매즈 풀렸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뭐 그런 거 괜찮아. 네, 그, 그 정도 괜찮아요. 잡으면 돼. 그 정도 괜찮아요.
나가줘요. 절대님이랑 흑발반이 잠깐 나가주세요.
도발해주세요.
바닥 조심.
생존기 올리고 지금. 나이스.
예, 지금 남은 거 다 드세요. 뭐 있는 거 없는 거.
네. 피 빠질 때마다 만피를 만들어요, 그냥.
불이 소용돌이.
아, 마주줘.
이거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이글거리는 역류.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정령?
떨어지는 잿불.
자, 바닥. 바닥. 오른쪽에 제가 이거 내가 나가. 오케이.
잿빛 구름.
아, 빨리 나가요 제가.
잡았어 잡았어 집중만 해. 쫄쫄 그냥 무시하고 집중만 해.
나왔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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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할 수 있어, 할 수
잠깐 나가죠.
대신님.
잠깐 나가죠.
잡았어.
대신님 시간.
나가죠.
아, 나와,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잡았다.
와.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아 아우 진짜 시드는 왜 이래 근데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아, 몇 명 어디 갔어요, 뭐.
고맙습니다.
미치겠다 진짜.
그래도 우리는 애교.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